아, 또 처음 뜯어보시는 거 <laughs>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아, 처음 뜯어봐요. 오, 김강민, 윤동희, 조병현.
아, 김강민 선수구나. 아, 김강민 선수고. 윤동희, 아.
한화에는 저 페라자 선수 나왔으면 좋겠는데.
아, 페라자.
네. 아, 류현진 선수 나왔네요.
오! 어?
<laughs> 아니다, 유진혁.
류현진, 아닌가? 유지혁? 아, 삼성의 유지혁.
네, 유지혁. 아, 삼성.
아, 유지혁 선수. <laughs> 네.
유지혁. 아, 나 유씨만 보고 그냥 류현진 줄 알았네.
<laughs> 류현진 같은. 아, 그 카드가 좋은 카드라고 하더라고요.
유지혁. 좀 다르네요?
반짝, 네, 반짝반짝거리는 카드가 홀로그램이 있고.
김민우.
김민.
고명준. SSG 카드가 많이 나오는데요?
SSG가,
이미지.
아, 김희재 선수.
이거는 저 삼성 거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NC 걸로.
<laughs> 아, 참, NC.
예, 아까 박병호 선수도 지금 KT로 나오고 오재일 선수도 네, 그렇게 안 바뀐 걸로 나온 거 원래 거는 그렇더라고요 이게.
NC도 왔습니다. 아직까지는 안 바뀌었네요. 김원중.
김원중 선수.
머리 좋다.
<laughs>
박병호.
아, 박병호도 KT로.
네, 아직 KT로 나오고 있네요.
아, 예, KT로. 네.